자, 복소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여기까지 했죠. 사칙 연산까지. 자, 6번 볼게요. 원래 여기까지 저번에 했어야 되는데 요거 그냥 보고 갈게요. 자, 복소수의 누구와 누구에 대한 성질? 이거는 실수의 덧셈과 곱셈에 대한 성질과 똑같습니다. 실수는 교환법칙, 결합법칙, 분배법칙에서 덧셈, 교환, 덧셈, 곱셈에 관한 교환, 결합법칙이 성립하고요. 곱셈에 대해서는 분배법칙까지 성립하죠. 지금 여기서는 누구야? 복소수인데 이게 실수라고 생각을 해보자고. 실수라고 생각하면 교환법칙 성립해야 안 해? 곱셈도 교환법칙 성립해야 안 해? 그 다음에 결합법칙은 이렇게 세 개를 더할 건데 앞에 거 두 개 더하나, 이렇게 세 개를 더할 건데 뒤에 거 두 개를 더하나 똑같아 안 똑같아? 곱하기도 앞에 거 먼저 곱하고 뒤에 거 곱하나, 뒤에 거 먼저 곱하고 앞에 곱하나 똑같잖아요. 덧셈과 곱셈에 대해서 실수가 그렇듯이 복소수도 같아 안 같아? 아니 계산이 사칙 연산이 똑같으니까 방법이. 괜찮나요? 그럼 분배 법칙만 이렇게 분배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 분배 법칙, 이렇게 하면 인수분해, 그치? 자, 뭐 뒤에서 분배하나 앞에서 분배하나 똑같은 거죠. 자, 요 세 가지는 언제만 성립하는 거야? 덧셈과 곱셈에 대해서 이제 복소수도 실수와 똑같이 성립한다. 넘어갈게요. 괜찮죠?
네.
자, 7번. 자, 여기다 쌤이 별표를 탁 칩니다. 켤레 복소수 성질. 자, 여기 별표를 쌤이 곱하기 여기서는 한 50개 칠게요. 괜찮아요? 켤레 복소수 성질 여기다 그냥 시험이라고 적어도 여기에 관련된 시험이 시험 문제화 돼서 많이 나온다. 언제? 실제로 고등학교 갔을 때. 그렇죠? 켤레 복소수 성질들 때문에 이 성질을 잘 몰라서 틀리는 경우가 많으니까 잘 기억하시길 바래요. 자, 볼게요. 자, 복소수 몇 개가 있어요? 두 개의 복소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뭐라 그래? Z1, 하나는 Z2. 그럼 그것의 켤레 복소수를 하나는 Z1 bar, Z2 bar라고 하겠죠. 괜찮아요? 자, 1번부터 볼게요. 당연한 겁니다. 집중. 자, 어떤 Z1이라는 복소수의 켤레 복소수지. 그 켤레의 다시 켤레 복소수는 자기 자신이 될까 안 될까? 이건 당연한 거죠. 이거를 증명하세요. 그러면 옆에를 보세요. 보이지? Z1을 A 플러스 BI라고 놓고, 오케이? Z2를 C 플러스 DI라고 놓자고. 반드시 요거 써야 돼, 안 써야 돼? A, B, C, D는 실수라는 조건이 있습니다. 지금 요거 체크. 요거 체크. 자, 그럼 1번 봐봐. A 플러스 BI의 켤레는 A 마이너스 BI지. 그럼 그거에 다시 켤레는 A 플러스 BI가 돼, 안 돼? 그럼 Z1이겠죠, 그대로. 됐습니까? 당연한 겁니다. 두 번째 갑시다. 뿅. 1번 당연, 당연, 이거 당연. 자, 2번. 빠라바라바라바라 뿅. 요거하고 요거는 서로 뭐야?
이 둘이 뭐예요, 서로? 서로 켤레 관계지.
네.
이것도 이것도 서로 뭐로? 아, 얘의 켤레가 얘라며. 자, 따라서 해봐. 켤레끼리의 합
켤레끼리의 합.
또는 켤레끼리의 곱.
켤레끼리의 곱.
결과는 항상 뭐다? 실수다. 보여줄게요. 옆에 내가 딱 넘겨서 보여준 요 과정은 기억해야 돼요, 여러분들. 자, 지금 Z1이 Z2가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자, 켤레끼리 더해봅시다. 그럼 켤레끼리 이렇게 더하면 이거 A 플러스 BY와 A 마이너스 BI가 되지. 그럼 이렇게 허수 부분이 사라져, 안 사라져? 그럼 2A만 남으니까 이거 실수 맞아요, 안 맞아요? 맞죠. 켤레끼리 합은 뭐다?
실수.
자, 켤레끼리 곱합니다. 자, A 플러스 BY, A 마이너스, A 플러스 BI의 켤레를 곱합니다. 그럼 이렇게 되겠지. 아까 켤레끼리 곱 내가 외우라 했지. 실수부 제곱 더하기 허수부 제곱. 뭐예요, 결과가? 실수죠. 예, 실수 제곱 더하기 실수 제곱은 실수죠. 괜찮나요?
네.
따라서 켤레끼리의 합과 곱은 결과가 뭐다? 실수다. 오케이? 그럼 여기서 하나 더. 하나 더. 켤레끼리의 차는 뭘까요?
0.
뭐, 답을 막 골고루 말하시네요. 자, 여기서 Z1, Z1 바, 이렇게 차의 차. 얘는 얼마야? A 플러스 BI 빼기 A 마이너스 BI지. 요건 결과가 2BI지. 이거 임으로 뭐예요? 0 또는 순허수죠. 여기서 이제 논리력이 생기는 거야. B가 0일 수도 있잖아요. 이게 답을 오빠가 하나 얘기하고 오빠가 하나 얘기한 거야. 동시에 얘기했어요. 이거 둘 다 얘기했어야죠. 이해돼? 요거는 요게 정답이야. 0 또는 순허수입니다. 주의하세요. 만약에 여기서 B는 0이 아니야 라고 했으면 어떻게 돼? 순허수겠지 그때는. 근데 B가 얼마인지 모르니까. 괜찮니? 얘는 B가 0일 때, 얘는 B가 0이 아닐 때 순허수입니다. 자, 요거 알아두면은 언젠가 써먹겠죠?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확답형 문제 같은데 한 번씩 나와요. 알겠죠? 참거짓 고르세요. 이런 거, 이거 주의.
자, 방금 했던 개념이 뭐라고요? 실수끼리의 합과 곱은 항상 실수, 아니, 켤레끼리의 합과 곱은 항상 실수입니다. 자, 3번 갑니다. 자, 선생님이 아까 켤레, 실수는 켤레 복소수가 누구라고 했어요? 자기 자신. 그러니까 어떤 녀석의 켤레 복소수가 자기 자신과 같다면 걔는 누구다? 실수다. 오케이? 당연한 거 아닙니까? 여기 Z1이잖아. 여기도 Z1인데 Z1의 켤레 복소수가 Z1이랑 같대. 뭐예요, 걔는? 실수. 당연한 겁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고 알겠어요? 이따가 문제를 통해서 어디다 써먹는지 한번 보게요. 그 다음에 거꾸로 Z1이 누구면 그러면 켤레는 자기 자신이 된다. 똑같은 말이죠. 내가 여기다가 별표를 막 다 치고 싶거든? 그냥 여기다 쳐버린 거야. 52 시험이라고 알았어요. 다 중요해. 알겠지? 그 다음 4번. 자, 이건 뭐예요? Z1의 켤레 복소수는 마이너스 Z1이랑 같아. 혹시 누군지 알죠? 이걸 우리는 뭐라 그래? 순허수로 하면 안 된다고요. 또는 0. 알겠죠? 알겠죠? 요거 주의. 요거는 체크하겠습니다. 여기는 요거는 맞아. 근데 요거 있죠? 요거. 요거 좀 주의. 왜냐면 얘는 답이 조건이 두 개잖아. 순허수 또는 0이라고. 오케이? 왜냐면 얘가 0 반은 마이너스 0 같은 거잖아요. 0이어도 되니까. 괜찮지? 요 관계는 순허수만 있는 게 아니에요. 0도 있습니다. 아까 요 개념이랑 좀 비슷하죠? 요거 한번 보고 오니까 요거 좀 쉽죠? 반대로 얘기해도 당연히 얘가 순허수 또는 0이면 이거겠죠. 반대로 얘기한 거니까 밑에는 체크 안 할게요. 괜찮죠? 자, 5번 갑니다. 잘 기억하세요. 5번, 6번. 자, Z1과 Z2에 바를 붙였지? 그거는 Z1에만 바, Z2에만 바를 따로 붙여서 더한 거랑 어쩐다. 그럼 요게 빼기도 그런다, 안 그렇다? 곱하기도 그렇고 나누기도 그렇다고 알겠어요? 나눌 때는 뭐만 조심해? 분모에는 0이 아니어야 돼. 그럼 켤레도 0이 아니니까 알았어요? 요거는 한 세트야. 요거 요렇게 외우면 돼. 봐봐. Z1과 Z2에다가 이렇게 바를 씌웠지? 선생님 잘 봐요. 이렇게 한 거는 여기에 빼기가 오든 여기에 빼기가 오든 곱하기가 오든 나누기가 오든 나눌 때는 뭐만 조심해? 요거에 이렇게 오든 간에 선생님 손 잘 봐요. 무슨 일이 발생해? 지우개 잡아. 선생님 손 지우개, 선생님 지우개. 정밀 지우개 옵니다. 아이고. <laughs> 일반 지우개 잠깐. 이게 더하기든 빼기든 곱하기든 0이 아닌 걸로 나누든 이 긴 바가 어떻게 바뀐다?
이렇게 바뀐다. 알았어요? 이렇게 쪼갤 수 있다고, 바를. 알았어?
네.
왜 그런지 보고 올까요, 우리?
아니요.
아, 보고 와야죠. 보고 와야죠. 어떻게 된다고, 요거는 결과가? Z1 bar 더하기 Z2 bar 이렇게 쪼갤 수 있다고. 여기가 뭐가 오든 간에. 사칙 연산 어떤 게 오든 간에. 알았지? 괜찮아요? 이런 말이야. 이 말이라고 한마디로. 그럼 여기가 왜 바가 지워지는지 이해 보고 오자고요. 오케이? 여기 봐요. 요거 완전 쉬운 거야. 요거 한 번만 딱 이해하면 끝나. 자, 보세요. 5번. 자, 지금 Z1, Z2가 여기 A 플러스 BI, C 플러스 DI였죠. 자, 그럼 여기서 Z1, Z2를 더한 거를 바를 씌워볼게요. 이렇게 되겠지? 그럼 실수부, 실수부끼리, 허수부, 허수부끼리 묶겠지? 왜 켤레를 구해야 돼? 여기에 부호를 바꿀 거 아니야? 이렇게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바뀌었죠?
네.
그 다음에 여기 따로따로 한 거 밟아. 따로따로 한 거는 이렇게 따로따로 하겠지? 그럼 이렇게 되겠지? 그럼 요거는 이렇게 이렇게 묶으면 얘랑 얘랑 같아요? 안 같아요? 같은 거죠. 그러니까 요거는 요거랑 되는 거야. 됐습니까? 요게 빼기일 때도 된다, 안 된다? 곱하기일 때 0이 아닌 걸로 나눌 때도 된다. 여기 아니, 0이 아닌 거 조심. 알았죠? 0이 아닌 거는 이해됐어요? 안 됐어요? 요것도 이따가 어디에 써먹는지 보고 올 거예요. 여기 이거 주의. 0이 아닌 거라 했어요, 분명히. 나눌 때 주의. 됐지? 그럼 여기 있는 몇 가지가? 여기 있는 몇 가지? 6가지가 누구의 성질이다? 켤레복소수의 성질이다. 머릿속에 들어왔어요?
네.
자, 주의할 거 알려드렸으니까 꼭 기억하시고. 자, 이제 문제를 풀로 출동. 뿅뿅뿅뿅뿅 몇 번으로? 필수예제 5번으로 갑니다. 자, 재밌는 문제들이 많이 나오니까 잘 봐요. 자, 켤레복소수 이용한 식의 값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요거를 뭐라 읽어요?
알파.
알파가 마이너스 3 플러스 2i. 이거 뭐라 읽죠? 2 마이너스 5i. 둘 다 복소수, 허수죠. 이때 요렇게 생긴 녀석의 뭘 구해라? 값을 구해라. 그쵸? 여기 알파에다가 얘 대입하고, 그치? 여기 알파 바에다가 요거 켤레 대입하고 막 대입하겠지? 그래가지고 싹 계산해가지고 더하겠니? 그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풀라는 문제는 아니겠죠.
네.
그럼 우리는 이 녀석을 좀 간단히 해서 풀어보자고. 이 문제 출제자가 의도가 그런 거야. 그럼 이걸 간단히 하고 싶어. 어떤 식을 간단히 하는 방법 중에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방법 있잖아. 항도 4개잖아. 빨리 빨리 빨리. 뿌잉 뿌잉. 오케이. 방귀 끼지 말고. <laughs> 그래서 화면이 꺼졌어요. 됐죠? 자, 그래서 항이 4개짜리니까 2개씩 묶어보자. 어떻게 묶을까요?
일단 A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이렇게, 이렇게? 괜찮아요? 자, 간다. 바로 밑에서 갑니다. 뿅. 첫 번째 거 묶어봅시다. 알파로 묶었죠?
네.
여기 내가 어떻게 돼? 알파바 플러스 베타바. 이렇게 되겠죠?
네.
맞나요?
네.
가운데 거 두 개, 누구를 묶어?
베타.
베타로 묶으면 어떻게 돼?
베타바 알파바
베타바 플러스 알파바. 나만 봐. 나만 봐. 바밤 봐. 아, 재미없어. 됐지? 아, 수박 바. 겁나 많죠, 바가.
네.
자, 그러면은 여기에 너랑 너가 같아요, 안 같아요?
같아요.
그럼 인수분해 돼요, 안 돼요?
돼요.
자, 앞에다가 뿅 알파 더하기 베타 써놓고 뒤에다가 공통을 쓸게요. 알파 바 더하기 베타 바 여기까지 쓰겠죠? 자, 이 다음 단계로 넘어갈까요? 여기다 대입할까요?
A.
아, 여기서 이제 여기서부터가 이제 수준의 차이가 나는 거야. 다음 단계 하나 더 넘어가면 이거에다 여기다 각각 넣어도 되겠는데, 그치? 잘 봐요. 뿅. 요 뒤에 거 있죠?
네.
요 바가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
네.
이거를 이렇게 이으면 안 되냐? 거꾸로?
되죠.
아니, 쪼개면 이을 수도 있지. 등호인데. 그래서 이거를 알파 더하기 알파, 아니 베타, 알파 더하기 베타, 바 이렇게 바꿔버렸어. 여기까지 식을 한번 더 써주면 완전 이뻐지지. 이쁘잖아. 요 녀석하고 요 녀석하고 서로 무슨 관계야?
합차.
켤레 복소수 관계잖아. 그지? 켤레끼리의 곱은 뭐라 그랬지? 켤레끼리의 곱은 실수 부분 제곱 플러스 허수 부분 제곱이라 했잖아요. 이 녀석의 실수 부분, 허수 부분만 알면 그거의 제곱의 합이 답이라고요. 그래요, 선생님.
얼마나?
요거 둘이 알파 플러스 베타를 한번 구해봅시다. 알파 플러스 베타 얼마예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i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i.
됐니?
네.
요건 답이 얼마예요?
1,
마이너스, 써볼게 일단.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i, 마이너스 1 플러스 3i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근데 이 식을 우리가 필요가 없다고 사실 우리 다 아니까. 결과는 얼마? 마이너스 1의 제곱 더하기 그냥 3의 제곱이나 마이너스 3의 제곱이나. 됐죠? 마이너스 3의 제곱을 쓸게요. 또 뭐라 할게. 답이 얼마다? 10이다. 여기서 요 한 단계 넘어가면 식이 얼마나 간단해져요. 일일이 대입할 필요 없으니까. 괜찮니?
네.
이 문제 푸는 요 방법은 여기까지 식을 깔끔하게 만들어서 대입해주면 좋겠다. 왜? 켤레를 만들면 쉽다 항상. 알았지? 괜찮니? 그래서 메모할 거 잘 해보시고.
책은 어떻게 풀었어요? 아이, 책도 그렇게 풀어놨네. 그쵸? 아이, 자존심 상하네. 그쵸?
네.
아, 절대 그럴 필요 없어. 알았지?
네.
책하고 똑같이 풀면 자존심 상한데.
아니죠.
내가 책 정도까지는 지금 이해를 했구나. 그럼 그것도 대단한 거죠. 그지?
따라시.
자, 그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것도 항이 4개짜리니까 조금 비슷하겠죠? 도전 한번 해볼래요? 시작!
보잉 보잉 보잉.
자, 1번의 인수분 어떻게 합니까, 이거?
보잉 보잉.
뭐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죠? 이 문제는 내가 넘어갈게요. 마지막에 켤레끼리 곱이 되게끔까지 만들 수 있으면 만들어 보세요. 여기서 멈추지 말고 쌤 봐요. 이 다음 단계로 가면 딱 켤레끼리 곱이 되잖아요.
네.
여기까지 만들 수 있으면 만들어 보라고요. 그러면 계산이 편해져. 오케이? 켤레끼리 계산하는 게 항상 편해요. 자, 5-2번. 도전. 자, 요 문제는 시간을 좀 드렸는데, 요건 선생님 체크를 그냥 해놓겠습니다. 알겠어요? 됐니?
네.
자, 첫 번째 거는 요 합을 줬고, 두 번째 건 곱을 줬죠. 맞나요?
네.
요걸 구할 거야. 자, 이 녀석 봐요. 이 녀석 전개해 봅시다. 어떻게 돼요? Z1, Z2 빼기 3가로 Z1 더하기 Z2 이렇게 묶을 수 있어요? 없어요? 이렇게 할 수 있나요? 자, 그럼 나는 이 녀석과 이 녀석을 구하면 되겠죠? 자, 주황색은 여기 나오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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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 녀석을 풀면 어떻게 돼? 자, 요거를 이렇게 바를 바로 씌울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있죠? 이거 바를 바로 씌울 수 있잖아. 이렇게. 요게 1 플러스 2i죠. 여기다가 바를 한 번 더 씌우고, 여기다 양쪽에다 바를 씌운 거야. 이렇게. 왼쪽은 Z1 더하기 Z2가 되고, 이게는 1 빼기 2i로 바뀌는 거야. 여기 이제 주황색 나왔어, 안 나왔어? 할 수 있겠어요? 되지? 그 다음 여기에서 어떻게 돼요? Z1 곱하기 Z2죠? 여기 바를 한 번에 씌워. 요것도 어떻게 한다? 여기다 바, 여기다 바. 오케이? 얘는 어떻게 돼? 바가 사라지죠? 여기는 얼마가 돼? 2-i. 그래서 대입을 합니다. 여기가 2-i가 되고 얘는 마이너스 3괄호 1-2i가 되겠죠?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 2-i 마이너스 3 플러스 6i 플러스 9가 됩니다. 요 실수부 먼저 계산하면 얼마? 8. 허수부 계산하면 플러스 5i가 최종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해돼요? 이렇게 푸는 거야, 얘들아. 그래서 켤레복 성질 이용하는 방법 알겠어요? 됐니? 요거는 선생님 미리 체크해놨으니까 요거는 기억하시고 요 정도는 풀 수 있어야 된다. 다음 시간에 뭐 모르겠어 한 번 더 질문. 자, 넘겨서 6번. 자, 필수문제 6번도 중요합니다. 보세요. 자, 조건을 만족하는 복소수. 자, 복소수 G와 그 켤레 복소수 G 있죠? Z를 할게. Z와 Z바, 오케이? 이 녀석에 대해서 등식이 성립할 때 복소수 Z를 구하세요. 그쵸? 그럼 이런 문제는 어떻게 푸냐? 복소수 Z를 구하라 했잖아요. 복소수 Z를 내가 모양을 만들어 버리는 거야. 어떻게 돼? A 플러스 BI 이렇게 놓는 거야. 복소수는 그렇게 생겼잖아요. 실수인지 허수인지 몰라. 그냥 A 플러스 BI라고 놓은 거야. 오케이? 반드시 옆에다 뭐라고 써야 돼?
실수.
그렇지. AB 실수 이렇게 꼭 적어두시기. 요거 빨간색 뿅. 요거는 항상 적기. 알았지? 이거 빼먹으면 안 돼. 자, 그래 놓고 Z바를 뭐라고 쓰면 돼? A-BI. 됐죠? 요 두 개를 여기다가 대입합니다. 요 Z바와 여기 Z에다가 대입을 하는 거야, 그냥. 요걸 뭐 한다? 대입한다. 뭐 어떻게 돼요? 2-i 곱하기 얼마?
A 마이너스 BI.
플러스 i 곱하기 얼마? 요게 4 플러스 2i라 여기 식 세워지겠지? 이거 전개하세요. 얼마가 돼? 2a 마이너스 2bi 마이너스 ai 마이너스 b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플러스 ai 마이너스 b 이렇게 되겠지? 요게 4 플러스 2i. 자, 그럼 여기서 b는 안 없어지구나. 여기 실수 누구 있어? I 없는 거 요거, 요거 이렇게 세 개 얼마가 돼? 2a 마이너스 2b가 실수 부분이 된 거야. 그 다음에 허수 부분 요거랑 요거랑 요거 세 개, 요거 두 개 없어졌죠? 허수 마이너스 2bi 이렇게 된 거야. 여기 4 플러스 2i지. 자, 요 AB가 실수라는 조건이 있기 때문에 여기 실수 부분은 누구랑 같아? 4랑 같은 거야. 알았어요? 그 다음 여기 허수 부분 얘 마이너스 2b는 누구랑 같아? 플러스 2랑 같은 거야. 이해 안 됩니까? 뭐가 가능해? 이게 실수라는 조건이 있기 때문에 복소수가 서로 같은 조건을 쓴 거야. 오케이? 자, 그럼 첫 번째는 2a 플러스 2, 2a 마이너스 2b가 4이니까 a 빼기 b는 2가 나왔죠. 두 번째는 마이너스 2b가 2니까 b는 마이너스 1 나왔죠. 그럼 a는 1 나오죠. 괜찮나요? 답은 얼마예요? Z는 자, 요 a, b를 이제 여기다 집어넣는 거야, 여기다. 또 집어넣어야죠, 이렇게.
1 마이너스 i가 최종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할 수 있어요? 요걸 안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쓰면 여기서 요게 요래 갖고 요게 같다고 할 수 없다고. 괜찮네? 자, 여기 아래쪽에 세 문제가 있죠?
네.
1번만 해보고 나머지 풀어보세요. 자, 시작.
0.
요거 선생님이 요거 그대로 화면 놔둘게. 똑같이 모방해봐요.
네, 쉽네요.
시간, 오, 좋아. 시간을 좀 드리니까 6-1번은 잘 푼대. 그쵸?
6-2번까지
2번, 3번 잘 풀어보세요.
쉬는 시간?